안녕하세요, 라이브트럭입니다. 오늘은 매입으로 인해서 매입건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대구 현장으로 차량을 확인하러 가기 위한 지금 이동 중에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13년식의 메가트럭 윙바디 차량이고 6m 60짜리 단바리 차량에 중고 화물차 시장에서 굉장히 드문 오토 차량이에요. 저희야 다시 차량을 매입해서 재판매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차량 확인을 필수로 하고 있어요. 가서 엔진이라든지 미션이라든지 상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윙이 찢어진 게 있는지 없는지 여러가지 상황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점심시간대쯤 온 전화였는데 지금 바로 출동을 해서 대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아까 차 안에서 말씀드린 차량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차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차량 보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차량 매입이 돼서 단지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개별 넘버가 달려있는 부분 때문에 개별 넘버가 처분이 된 후부터 저희가 이제 다시 상품화 과정을 통해서 재판매가 이루어질 거예요. 추후에 상품화 과정이라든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남길 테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